코로나 이후 그 역할이 더 중요해진 크리스천 리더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민족 대명절을 앞두고 전국적인 이동 제한령까지 내려진 말레이시아의 어려운 상황. 하지만 그 안에서 일어나는 선교적 역동들이 주목됩니다. 현지 특파원 통해 들어봅니다. 진정한 교제와 소통을 염원하는 청년전, 너의 안녕을 전합니다. 캐나다의 일부 교회가 코로나19 방역수칙 위반 혐의로 기소된 가운데 지나친 대응이라는 반발도 이어집니다. 월드리포트에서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CGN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사회 곳곳에 흩어져 각자의 영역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크리스천 리더들이 많은데요. 코로나 이후 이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진 가운데 어떤 리더의 덕목들이 요구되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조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다가올 통일한국의 주역으로 당당히 나설 수 있기 위해서는 성경적 리더십을 갖추고자 하는 뜨거운 열정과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신앙과 인격, 그리고 그러한 리더십을 갖추기 위한 부단한 노력과 배움과 훈련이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알려주신 가장 큰 계명을 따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자신같이 이웃을 사랑하며 살피겠습니다. 우리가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며 하나 되어 통일한국을 섬기는 크리스천 리더로 살아가겠습니다.
두 고백 가운데 20년이라는 시간의 차이가 존재하지만 이들의 다짐 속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최근 서울 성동구에 위치한 미래 목회와 말씀 연구원에서 한국 리더십 학교 20주년 감사 예배가 진행됐습니다. 약 170여 명이 줌으로 참여한 가운데 온오프라인으로 예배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이날 감사 예배는 대표기도, 찬송, 20주년 고백, 말씀 선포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기독교 리더십 개발과 사회 지도자 양성을 바탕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위에 확장해 가고자 지난 2001년 창립된 한국 리더십 학교. 한국 리더십 학교는 지난 20년 동안 약 800명의 동문들을 배출했는데요. 동문들은 여전히 이곳에서 배운 덕목들을 각자의 자리에서 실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엘리트들도 많고 그다음에 똑똑하고 그다음에 뭐 부자들도 많고 권력 있으신 분 많은데 실제로 또 현장에 나가 보니까 또 섬김의 모습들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마음에 이제 새겼던 덕목이 바로 섬김의 리더십이고요.
하나님 나라와 통일한국을 배웠는데요. 그 이후로 쭉 엄마로, 아내로, 그리고 학생으로, 연구자로 살면서 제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많은 것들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더 요구되고 있는 크리스천 리더십은 어떤 모습일까? 먼저 지극히 작은 자도 섬길 수 있는 리더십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리더십을 배워서 세상 속에서 지극히 작은 자들을 섬기며 또한 그들의 눈물과 고통을 치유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크리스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정치와 경제 등을 도구 삼아 변화를 일으키려는 세상의 리더십과는 달리 사람을 구하는 크리스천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이 KLS의 리더십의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고, 다른 리더십은 특별한 목표가 있어서 정치나 경제 리더십을 통해서 나라를 변화시키겠다 하는 것이 저는 큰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크리스천은 교회 밖 세상 가운데서 자기 희생으로 발휘되는 리더십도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이기심에서 이타심으로 같이 이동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더십이 진정으로 발휘되는 때는 자기 희생을 할 때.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발생에 민족 대명절인 하리 라야를 앞둔 전국 이동 제한령까지 말레이시아는 현재 큰 어려움에 봉착해 있는데요. 하지만 그 안에서도 새로운 선교적 돌파구들이 마련되고 있다고 합니다. 현지 특파원 연결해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김마가 특파원.
네.
민족 대명절을 앞두고 있죠. 코로나19 등으로 인한 현재 말레이시아 상황 어떻습니까?
말레이시아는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한 현재 57개국에서 입국하는 사람들을 위한 새로운 SOP 규정을 발표했습니다. 출발 전 3일 이내 코로나19 검사를 받아야 하고 지정 격리시설에 14일 격리, 시설 격리 10일 후 코로나 테스트를 받는 것입니다. 코로나 환자를 위한 병상은 포화 상태를 넘은 지 오래됐고요. 저희 교회의 의사들이 몇 분 계시는데 몇 달째 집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5월 12일부터 6월 7일까지 전국적으로 이동 제한령이 확대됐는데 말레이시아 최대 명절인 하리라야 때 모든 행사가 금지되었습니다.
중국에서 비자발적 철수하신 선교사님들이 말레이시아를 거점으로 온라인 대중국 사역을 준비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현황 전해주시죠.
저처럼 중국에서 비자발적 철수를 경험하고 최근 약 2년 전에 이곳으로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곳으로 이동한 시간이 짧아 아직 현장에서 일을 찾기에는 시간이 부족하지요. 그런데 이분들 중에서 줌을 통해서 중국 현지의 형제자매들과 지속적으로 만나고 신학훈련, 선교훈련, 지도자 훈련 등을 준비하고 시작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지리적 제약이 없는 거지요.
코로나로 인해 사역 형태가 빠르게 변화된 사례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전 같으면 온라인으로만 진행하면 뭔가 부족하게 생각하고 중요시하지 않았을 텐데 말입니다. 중국에서 비자발적으로 철수한 경우와 코로나로 국경이 봉쇄되고 이동에 제한된 두 가지의 위기가 오히려 새로운 사역으로 전환을 앞당기고 가속화시키는 작용을 한 셈입니다. 코로나 전에는 면대면이 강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중국의 형제자매들을 이곳으로 데려왔고 선교훈련도 이곳 현장에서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기도 하고 그럴 수도 없으니까요.
최근 제4세대 선교를 조망해 볼 수 있는 포럼이 열렸다고 들었는데요. 내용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3일 동안 줌이라는 인터넷 공간을 통해 이루어진 이번 포럼에서 여러 가지 주제를 다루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선교 역사에서 1기는 윌리엄 캐리 중심의 해안 선교 시대, 지리적 장벽을 넘었는데 2기는 허드슨 테일러 중심의 내륙 선교 시대, 문화적 장벽을 넘었고 3기는 카메론 타운젠드를 통한 성경 번역, 미전도 종족 선교 시대, 언어와 인종의 장벽을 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4차 산업혁명의 기술들이 코로나로 인해 급속도로 상용화되면서 선교 현장에서도 이에 상응한 변화가 필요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번 포럼에서 이 모든 장벽의 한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선교 시대를 4기 선교, 토탈 선교라고 예측한 것입니다. 통전적 선교, 총체적 선교가 구체적인 모습으로 드러날 것이며 4차 산업혁명의 혜택을 선교에 활용하여 선교의 전후방 개념이 없는 선교사 모델, 즉 스마트 선교사가 출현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기도 제목 부탁드립니다.
제 기도 제목은 장기적인 코로나로 인해 모두가 어려운 시기인데 이곳 형제자매들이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믿음을 잃지 않기를, 봉쇄된 상황에서 도울 길이 열리는 대로 도움이 필요한 빈곤층, 특히 원주민과 난민을 도울 수 있기를, 그리고 이 땅의 교회들이 위축되지 않고 복음 전파의 기회를 얻게 되었으면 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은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서로 만나기 어려워진 가운데 성도 간의 진정한 교제와 소통을 염원하는 청년 미술전 너의 안녕이 열리고 있습니다. 영상물부터 구조물까지 성도 간의 관심과 소통에 관한 다채로운 통찰들이 가득한 작품들을 함께 감상해 봅니다. 주영희 기자입니다.
서로 만나 감정을 공유하던 일상이 그리운 시대. 소통을 주제로 한 새문안 청년 미술전 너의 안녕이 막을 올렸습니다.
누군가를 쉽게 만나지 못하는 상황에서 오는 공허함, 또 타인의 안전보다는 개인의 편의를 선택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에게는 사랑을 기반으로 한 관심과 소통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관심을 갖는다는 것, 그 행위의 출발은 진정성 있는 안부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닐까.
어둠 속에 존재하는 공간과 바닥을 비추는 빛. 내면의 공간을 시각화해온 정혜진 작가는 코로나19로 세상이 어두워졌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과 소통하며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성도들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 두 개의 공간에 다른 질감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거칠거칠한 시멘트 같은 질감, 또 하나는 밋밋한 종이가 약간 구겨져 있는 그런 질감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 둘은 다른 개개인을 의미하고 있고, 비록 다른 모습이지만 그 안에 빛은 동일하게 발하면서 같은 신앙을 키워나가고 있음을 표현.
누군가를 현혹하는 혀, 두려움을 회피하는 다리. 해체된 신체 부위들은 혼란한 상황 속 다양하게 나타나는 인간의 욕구들을 표현합니다. 특히 귀를 따라 밝게 빛나는 불은 혼란한 가운데 성도가 해야 할 경청을 강조했습니다.
누군가를 이제 현혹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거나 또 바이러스나 그런 다른 사회적 이슈에 따라서 이제 두려움을 느끼고 그거에 대해서 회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리스도인으로서 다른 사람들이 고독하거나 뭔가 두려움을 느낄 때 반딧불이가 밤에 빛을 밝히는 것처럼 마땅히 올바로 가져야 하는 자세가 듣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림과 같은 아름다운 꽃들이 관람자로 하여금 호기심을 자아냅니다. 자세히 보면 뒤집혀 있는 꽃들은 달라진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피조물로 여전히 아름다운 우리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뒤집힌 것에 대한 의도가 코로나로 인해서 달라진 우리의 상황과 현실을 좀 내포하려고 했어요. 궁극적으로는 세상은 달라졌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달라졌지만 여전히 우리 모두는 아름답다. 그거를 좀 가장 표현하고 싶었어요.
완전한 건물들 한가운데 조각난 교회가 자리했습니다. 자꾸 새 것만 찾기보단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지켜야 할 본질, 이웃과의 소통, 전도 등을 기억했으면 하는 작가의 바람이 담긴 작품입니다.
교회는 과연 바로 섰는가? 이 세상 속에서. 곧 나는 바로 섰는가에 대한 생각을 가지면서 이렇게 교회만 세 등분으로 나눠져 있고 나머지들은 다 완전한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를 인터뷰한 영상이 계속해서 흘러나옵니다. 코로나 이전 가장 소중했던 순간의 사진이나 영상들을 함께 보며 대화한 영상통화를 모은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는 이렇게 누군가에게 안부를 전함을 통해서 서로가 위로가 되는 그런 역할을 각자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먼저고요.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다가가는 것 자체가 어떤 위로와 선교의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해외 선교국들을 패브릭과 아크릴에 디지털 드로잉한 작품들은 지금은 갈 수 없는 그 땅들을 하나님께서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다는 걸 기억하길 바라며 제작됐습니다.
다시 그 땅에 언제 갈 수 있을지조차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렇지만 그 땅을 하나님은 여전히 크게 사랑하고 계시고 그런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해외 선교가 저희가 그 비행기를 타고 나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마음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을 느끼.
영상 및 시각예술 청년 작가 12인의 작품들은 6월 16일까지 새문안 갤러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캐나다 일부 교회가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위반해 예배 중에 경찰이 출동하거나 건물을 폐쇄당했습니다. 캐나다의 한 목사가 코로나19 집합 제한 명령을 위반해 체포됐습니다. 캐나다에서 목사가 코로나19 방역수칙 위반으로 체포된 건 두 번째입니다. 앞서 그레이스 라이프 교회의 제임스 코츠 목사가 대면 예배를 계속 드려 공중보건법을 위반한 혐의로 기소돼 당국에 자수했습니다. 코츠 목사는 35일간 교도소에 수감됐다가 풀려났습니다. 이번에 체포된 아투르 폴로스키 목사는 보건명령을 안내받았지만 따르지 않았고 행정명령을 전달하기 위해 교회에 방문한 경찰에게 항의하는 모습으로 국제적인 이목을 끌었습니다.
Get out of this property immediately. Out. I don't want to hear anything. Out of this property.
한편 코츠 목사는 코로나19 방역수칙 위반으로 재판 중이며 교회는 경찰이 건물과 주차장 주변에 철제 울타리를 치고 폐쇄했습니다. 온타리오에 있는 또 다른 교회는 방역수칙을 적극적으로 준수했지만 경찰이 예배 중에 교회를 점검했습니다. 교회 측은 지나친 대응이었다고 전했습니다.
An officer of the peace is there to rule to protect and serve to empower. And I didn't see that happen. I saw an agenda manifest that we wanted to enforce some law that we had interpreted and unfortunately, in my opinion, was interpreted wrong.
존 아넛 목사는 이번 사건 이후 종교 자유는 존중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I think we're allowing the health department to dictate to our political leaders just how it's going to be. A word to the police would be, just go a little bit easier with this kind of thing and give people a break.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가 최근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에게 동양인들이 증오 범죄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촉구하는 서한을 발송했다고 전했습니다. 세기총은 동양인들을 향한 범죄가 일어나지 않기 위한 실질적인 실천 방향을 제시할 것도 요구했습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가 내달 14일부터 25일까지 전국 침례교회 연합기도회를 개최합니다. 지구촌교회 이동원 원로 목사, 강남중앙교회 최병락 담임 목사 등이 강사로 나서며 기도회 기간 매일 저녁 7시 30분에 기독교 한국침례회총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하나님성회 여의도 총회가 최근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제70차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대표총회장 이영훈 목사를 비롯해 현교단 임원진의 연임을 결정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기하성 교단은 세상을 향해 미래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선포해야 한다며 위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교단 산하 모든 교회가 마음을 뜨겁게 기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밀알복지재단이 제작 협력으로 참여한 시청각장애 소재 영화 내겐 너무 소중한 너가 최근 공식 개봉했습니다. 밀알복지재단 정영석 상임대표는 장애 특성을 고려한 편의시설 정비와 법 제도 개선이 절실하지만 실태 조사조차 제대로 된 적 없는 실정이라며 이 영화가 시청각 장애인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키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디즈니 플러스 채널이 10여 년 만에 재출시하는 가족 애니메이션 더 프라우드 패밀리에 동성 부모를 등장시켜 논란이 되고 있다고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디즈니 채널은 몇 년 전부터 레즈비언을 주인공으로 하는 등 성소수자 캐릭터를 도입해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LA 그레이스 커뮤니티 교회 존 맥아더 목사는 어린이들을 파괴하고 악함을 정상으로 받아들이도록 유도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예라고 지적했습니다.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눈, CGN 투데이와 함께 소망의 복음을 굳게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